십팔로군이 해체된 후 각 제후들은 저마다 다른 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공손찬은 평원을 통과할 때 유비를 다시 평원 현령에 임명했습니다. 공손찬의 마음속에는 유비에 대한 깊은 신뢰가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유비 삼형제가 호로관에서 보여준 용맹과 의리를 잊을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유비, 그대라면 평원을 잘 다스릴 것이다. 공손찬의 말에는 진심 어린 믿음이 담겨 있었습니다. 유비는 깊이 절하며 대답했습니다. 부족한 저에게 이런 기회를 주시니 감사할 따름입니다. 공손찬 자신은 제 고장 북평으로 돌아가 땅을 지키며 군대를 훈련시켰습니다. 그의 머릿속에는 이미 다가올 혼란의 시대에 대한 대비책이 서 있었습니다.
이 무렵 동맹군 제후들 사이에서는 불화가 계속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동맹군 제사군의 연주자사 유대는 제칠군의 동군 태수 교모에게 군량을 구워 달라고 청했습니다. 전쟁으로 인해 군량이 부족해진 상황에서 이는 당연한 요청이었습니다. 그러나 교모는 이 핑계 저 핑계를 대고 응하지 않았습니다. 교모의 마음속에는 이미 동맹이라는 명분보다 자신의 이익이 우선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지금 우리도 사정이 어려워서 곡물 수송에 문제가 있어 당분간은, 교모의 변명은 계속되었습니다. 화가 난 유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동지라고 생각했던 교모의 배신감에 분노가 치밀었습니다. 유대는 별안간 교모의 진에 쳐들어가 교모를 죽이고 그 부대를 모두 손에 넣어버렸습니다. 동맹군이라는 이름이 무색할 정도로 잔혹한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원소는 동맹군들이 멋대로 흩어져 가자 자기도 진을 거두고 낙양을 떠나 관동으로 향해 갔습니다. 원소의 마음속에는 깊은 실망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십팔로군의 맹주로서 큰 뜻을 품었지만 결국 개인의 이익 앞에서 무너진 동맹을 바라보며 허탈감을 느꼈습니다.
한편 형주자사 유표는 산양고평 사람으로 역시 한나라 황제와 일가되는 가문이었습니다. 어려서부터 사교성이 뛰어나 이름 있는 일곱 사람과 친하게 지냈고 유표를 더한 그들을 강하 팔준이라 불렀습니다. 이즈음 마침 원소가 보낸 서신이 도착했습니다. 원소의 편지를 읽은 유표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손견이 옥새를 숨겨서 가져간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유표는 괴월과 채모에 명하여 일만 명 군사로 손견의 앞길을 막게 했습니다. 손견의 부대가 도착하자 괴월은 진을 버려놓고 앞으로 나섰습니다. 손견이 까닭을 물었습니다. 괴월 장군, 무슨 일로 나의 갈 길을 막는 거요? 너는 한나라 신하의 몸으로 어째서 나라에 전해 내려오는 옥새를 몰래 갖고 가느냐? 그걸 속히 내놓지 않으면 그냥 보내주지 않겠다. 괴월의 말에 손견은 화를 버럭 내며 황개에게 싸우라고 명령했습니다. 손견의 마음속에는 분노와 억울함이 동시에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자신이 정당하게 발견한 옥새를 두고 이런 모함을 받다니. 채모가 칼을 휘두르며 내달려왔으나 몇 번 칼을 휘두르다가 황개의 쇠몽둥이에 갑옷 앞가슴을 맞더니 기겁을 하고 돌아서서 말을 달려 도망쳤습니다. 그 뒤를 손견이 기세 좋게 추격하여 국경선을 넘었을 때 갑자기 산 뒤에서 징 소리와 소리가 요란하게 울리며 유표가 손수 군대를 거느리고 달려나왔습니다.
손견은 말을 멈추고 인사부터 깍듯이 했습니다. 손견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예의를 지키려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유태수께서는 어째서 원소 따위의 편지만 믿고 이웃 고을 사람을 괴롭히시오? 유표가 그 말을 들을 리 없었습니다. 이미 원소의 말을 믿기로 결심한 그의 마음은 굳어 있었습니다. 너는 옥새를 가지고 반역을 꾀하자는 생각이냐? 내가 만약 그것을 가졌다면 칼과 화살에 맞아 죽을 거요. 손견의 목소리에는 간절한 호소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 말이 진심이라면 몸과 짐을 샅샅이 뒤져도 좋으냐? 내가 무엇을 믿고 나를 얕보는 수작을 하느냐? 손견이 화가 나서 당장에 싸울 기세로 나오자 유표는 얼른 말머리를 돌렸습니다. 손견이 그 뒤를 바짝 쫓아갔습니다. 얼마쯤 쫓아갔을 때 양쪽 산기슭에 숨어있던 유표의 군대가 일제히 달려나왔습니다. 게다가 손견의 뒤쪽에서는 괴월과 채모가 나타나더니 어느 틈에 손견을 빙둘러 포위했습니다.
유표에게 포위당한 손견은 형세가 무척 위태로워졌습니다. 손견의 마음속에는 절망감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이렇게 허무하게 죽을 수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다행히도 정보, 황개, 한당 세 장수가 죽음을 무릅쓰고 싸움 끝에 가까스로 포위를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군사의 절반 이상을 잃은 손견은 길을 열어 강동으로 돌아갔으나 이로 인해 유표와 원소 사이가 되고 말았습니다. 손견의 마음속에는 깊은 한이 맺혔습니다. 나라를 위해 싸우다가 이런 누명을 쓰고 동지들에게 추격까지 받다니. 세상의 험악함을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한편 원소는 한해에 군대를 주둔시키고 있었는데 군량이 몹시 부족했습니다. 원소의 얼굴에는 근심이 가득했습니다. 십팔로군의 맹주였지만 이제는 의지할 곳조차 마땅치 않았습니다. 그러자 기주 자사이며 동맹군 때 제이군을 맡았던 한복이 마침 군량을 보내주었습니다. 원소는 한복의 호의에 감사했지만 동시에 복잡한 감정을 느꼈습니다. 이때 참모 봉기가 원소의 마음을 흐려놓는 말을 했습니다. 대장부가 세상을 뜻대로 해야 마땅할 노릇인데 남의 도움으로 군량을 얻어먹어서야 되겠습니까? 기주는 예부터 양곡이 풍부한 고장이니 장군께서는 속히 빼앗으십시오. 봉기의 말은 원소의 마음속 깊은 곳에 있던 야망을 자극했습니다. 원소도 속으로는 기주를 탐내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좋은 도리가 없지 않은가? 원소가 망설이자 봉기는 비로소 늘 속으로 생각하고 있던 꾀를 말했습니다. 우선 몰래 공손찬에게 밀서를 보내십시오. 그쪽에서 기주를 공격하면 우리도 협공하겠다고 하십시오. 그러면 공손찬은 틀림없이 군사를 일으킬 것입니다. 일이 그렇게 되면 어리석은 한복이 반드시 장군께 영토를 맡아달라고 청할 것이니 힘 안 들이고 기주를 손에 넣게 되지 않겠습니까?
원소는 몹시 좋아하며 즉시 공손찬에게 밀서를 보냈습니다.
원소의 마음속에는 교활한 계획에 대한 만족감이 스며들었습니다. 밀서를 받은 공손찬도 함께 기주를 공격하여 반씩 나눠 갖자는 내용에 좋아하며 그날로 군대를 동원했습니다. 공손찬은 원소를 믿었습니다. 아직 그의 진심을 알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원소는 한복에게도 밀서를 보내어 이 일을 알렸습니다. 한복은 당황하여 순심과 신평 두 모사와 의논했습니다. 그러자 순심이 나서며 간언했습니다. 공손찬이 장차 연주와 대주의 대군을 이끌고 곧장 진격해오고 게다가 유비 관우 장비마저 합세하였다니 도저히 막아내지 못합니다. 원소는 지략과 용기가 뛰어날 뿐만 아니라 그 수하에는 이름난 장수가 셀 수 없이 많습니다. 장군께서는 그를 청하여 함께 우리 기주를 다스리도록 하십시오. 한복은 즉시 보좌관 관순을 보내어 원소의 도움을 청해 오도록 했습니다.
그때 유심히 듣고 있던 경무가 말했습니다. 원소는 실상 발붙일 데를 잃고 우리의 비위를 맞추려는 처지에 놓여 있습니다. 굳이 비유하자면 팔에 안긴 갓난아기나 다름없어 젖만 끊어지면 당장 굶어 죽을 신세입니다. 그런데 어찌하여 그리 쉽게 기주 땅을 맡기시려 합니까? 이 일은 분명히 호랑이를 양떼 속에 집어넣는 것과 다를 바 없습니다. 경무의 말은 정곡을 찔렀지만 한복은 이미 마음을 정한 상태였습니다. 따지고 보면 나는 원래 원씨 가문의 은혜를 입은 사람이며 재주도 원장군에 미치지 못한다. 예부터 어진 사람에게 그 자리를 양보하라 하였거늘 그대들은 왜 시샘만 하는가? 아, 기주의 운명이 이제 다 아는구나. 경무는 크게 한숨을 쉬었습니다. 경무의 마음속에는 깊은 절망이 밀려왔습니다. 이 소식을 듣고 관직에서 물러난 사람이 삼십여 명이나 되었습니다. 이 일에 분개한 경무와 관순은 성 밖에 몰래 숨어 원소가 올 때를 기다렸습니다.
며칠 후 원소가 군대를 이끌고 도착했습니다. 경무와 관순은 칼을 빼어들고 달려나와 원소를 죽이려 했습니다. 그러나 원소의 장수 안양이 얼른 뛰쳐나와 경무를 죽이고 관순은 문추의 칼에 맞아 쓰러졌습니다. 원소는 기주에 입성하자 한복을 한낱 장군의 자리에 밀어내고 자기 부하로 하여금 기주의 모든 정치를 나누어 다스리도록 했습니다. 하루아침에 한복의 권한을 모두 빼앗은 것입니다. 뒤늦게야 일이 잘못된 줄 알고 후회하던 한복은 마침내 가족까지 버리고 혼자 도망쳤습니다. 진류 태수이며 전날 제육군을 맡았던 장막에게 의지하러 간 것입니다. 한복의 마음속에는 뼈저린 후회가 밀려왔습니다. 경무의 경고를 듣지 않은 것을 천번 만번 후회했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한편 공손찬은 원소가 벌써 기주를 빼앗은 걸 알고 아우 공손호를 원소에게 보냈습니다. 약속대로 기주 영토의 반을 나누어 받기 위해서였습니다. 영토를 나누어 줄 마음이 전혀 없는 원소는 핑계를 대며 공손홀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의논할 일이 있으니 그대 형더러 잠깐 오라고 하시오.
공손얼은 하는 수 없이 말을 돌렸습니다. 그러나 한 오십 리도 못 갔을 때 갑자기 한때의 군사들이 길가에서 뛰어나오더니 동상국의 부하라고 자칭하면서 활을 마구 쏘아 공손얼을 죽이고 말았습니다. 공손얼을 따라갔던 하인들은 즉시 공손찬에게 이 일을 보고했습니다. 원소는 나에게 한복을 치라 하고는 슬그머니 기주를 빼앗더니 이제 동탁의 이름으로 내 아우까지 죽였다. 이 원수는 반드시 갚고 말 테다. 공손찬은 분함을 이기지 못해 이를 갈며 본부 부대를 모조리 이끌고 기주로 진격했습니다. 공손찬의 마음속에는 원소에 대한 적개심이 불타오르고 있었습니다.
공손찬이 온 것을 알게 된 원소도 군대를 거느리고 나왔습니다. 양쪽 군대는 반하강에서 만났습니다. 원소는 다리 동쪽, 공손찬은 서쪽에서 마주 보게 되었습니다. 공손찬이 다리 위까지 말을 몰고 나와서 호통을 쳤습니다. 이 배은망덕한 놈, 잘도 나를 속였구나. 원소도 말을 몰아 다리 입구까지 와서 공손찬을 향해 소리쳤습니다. 한복이 무능해서 자기 땅을 나에게 맡겼는데 내가 무슨 상관이냐? 전날 너를 의로운 사람인 줄 알고 맹주로 떠받들었지만 지금 하는 짓을 보니까 정말 금수만도 못하구나. 그래 무슨 낯으로 사람을 대한단 말이냐? 원소는 약이 바짝 올랐습니다. 어서 저놈을 잡아라.
말이 끝나기도 전에 원소의 부하 장군인 문추가 말을 몰고 창을 휘두르며 다리 위로 달려 올라갔습니다. 공손찬은 다리 위에서 문추를 맞아 싸웠지만 십여 합도 싸우지 못하고 달아났습니다. 문추는 기세를 올려 공손찬의 진까지 쫓아 들어오더니 동에서 번쩍 서에서 번쩍하며 군사들을 마구 몰아쳤습니다. 그때 공손찬의 힘 좋은 부하 장수 네 명이 일제히 달려들었습니다. 문추가 이를 맞아 그 중에 한 명을 단창에 찔러 죽이자 나머지 세 명은 겁을 먹고 허둥지둥 달아났습니다. 문추는 다시 공손찬을 쫓아 적진 후방에까지 나아갔습니다. 공손찬은 멀리 산골짜기를 향하여 달아나자 문추가 바람처럼 말을 몰고 뒤따르며 소리를 질렀습니다. 어서 말에서 내려 항복하여라.
공손찬은 활과 화살 주머니가 떨어지고 투구마저 벗겨졌습니다. 머리가 풀어진 채 말에 채찍질을 하며 언덕을 막 돌아서려 할 때 말이 그만 앞발을 헛디뎌 고꾸라지는 바람에 공손찬은 언덕 아래로 벌러덩 나동그라졌습니다. 문추가 그곳까지 급히 쫓아오더니 공손찬을 겨누면서 창을 번쩍 쳐들었습니다. 공손찬의 마음속에는 절망이 스쳤습니다. 이제 죽는구나. 그 순간 갑자기 왼쪽 풀밭에서 한 소년 장군이 창을 쳐들고 말을 몰아 곧장 문추한테 달려들었습니다. 공손찬은 재빨리 언덕 위로 몸을 피해 기어 올라갔습니다. 그 소년은 키가 여덟 척인데다 짙은 눈썹에 동그란 눈을 하고 얼굴이 큼직하여 한눈에 보기에도 위풍이 늠름했습니다. 소년 장군은 문추를 맞아 당당히 오 육십 합을 싸웠으나 승부가 나지 않았습니다. 그때 공손찬의 구원 부대가 달려왔습니다. 문추는 말을 돌려 돌아가 버렸습니다. 소년 장군은 굳이 뒤를 쫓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제야 공손찬은 바삐 언덕 밑으로 뛰어내려와 소년 장군의 이름을 물었습니다. 소년 장군은 몸을 굽히고 대답했습니다.
찬은 상산 사람으로 성은 조, 이름은 운, 찬을 차룡이라 합니다. 원래 원소의 밑에 있었지만 원소는 결코 황제께 충성하고 백성을 구하려는 마음이 없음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원소를 버리고 장군을 의지하러 가는 길에 마침 이곳에서 뵙게 되었습니다. 공손찬은 크게 기뻐하며 함께 본진으로 데리고 돌아가서 흩어진 부대를 다시 정비했습니다. 공손찬의 마음속에는 기쁨이 가득했습니다. 이런 뛰어난 장수를 얻게 되다니.
이튿날 공손찬은 부대를 좌우 두 부대로 나누어 양 날개처럼 펼쳤습니다. 공손찬의 부대에 있는 오천 마리의 말은 거의가 백마였습니다. 예전에 공손찬이 서북 땅 오랑캐와 싸울 때 흰말만 추려서 선봉부대로 하였기 때문에 백마장군이라고 불렸는데 당시 오랑캐들은 백마만 보면 싸우기도 전에 달아나곤 했습니다. 원소도 안양과 문추를 선봉으로 하여 각기 일천 명의 활잡이를 역시 좌우 두 부대로 나누었습니다. 왼쪽은 공손찬의 오른쪽을 쏘고 오른쪽은 공손찬의 왼쪽을 공격하게 했습니다. 원소는 다시 국기를 시켜 백 명의 활잡이와 일만 천 명의 보병을 본진에 배치하고 원소 자신은 보병 수만 명을 거느리고 후방에서 대기했습니다. 공손찬은 조운을 얻은 지 얼마 안 되어 아직도 그의 진심을 알 수 없었기 때문에 약간의 부대를 주어 후방에 배치해 놓았습니다. 공손찬의 마음속에는 조운에 대한 의심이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대장 엄강을 선봉으로 하고 공손찬은 다리 위로 우뚝 올라서서 직접 본부 부대를 지휘했습니다.
싸움을 재촉하는 북소리가 아침부터 두어 시간쯤 계속 울렸지만 원소는 공격 명령을 내리지 않았습니다. 이때 갑자기 국기가 활잡이에게 명령을 내렸습니다. 방패 뒤에 숨어서 일제히 활을 쏘아라. 순간 신호 포소리와 함께 화살이 빗발쳤습니다. 그러자 공손찬의 대장 엄강은 북을 치고 고함을 지르면서 군사들을 이끌고 곧장 국기의 부대를 습격했습니다. 그런데 국기의 병사들은 죽은 듯이 땅에 엎드려 꼼짝을 안 했습니다. 엄강이 눈앞에 다가오자 또 한 번 포소리가 나면서 팔백 명의 활잡이가 일제히 활을 쏘았습니다. 엄강은 허둥지둥 말머리를 돌렸습니다. 그러나 어느 틈에 달려온 국기가 칼춤을 추더니 엄강을 베어 말 아래로 떨어뜨렸습니다.
공손찬의 부대는 큰 혼란에 빠졌습니다. 이때 엄강의 좌우 양쪽 부대가 급히 구원에 나섰습니다. 그러나 안양과 문추가 화살을 퍼붓는 바람에 꼼짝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원소의 군대는 때를 만난 듯이 총공격을 개시하여 다리 가까이까지 몰려왔습니다. 국기는 우선 대장의 기를 잡은 장수를 죽이고 깃대를 부러뜨렸습니다. 이 모습을 본 공손찬은 말을 돌려 다리에서 내려오기가 바쁘게 달아났습니다. 국기가 군사를 이끌고 그 뒤를 쫓아가 막 공손찬의 뒤쪽 부대를 덮치려 할 때였습니다. 조운이 창을 비껴들고 말을 몰아 국기에게 달려들어 단창에 찔러 말 아래로 떨어뜨렸습니다. 조운의 마음속에는 확고한 신념이 있었습니다. 공손찬을 따르기로 한 이상 목숨을 걸고 충성하겠다는 다짐이었습니다.
조운은 다시 혼자서 원소의 부대 한가운데까지 돌격해 들어가더니 적병을 마구 찔러 죽였습니다. 그의 창술은 가히 신기에 가까웠습니다. 이때 공손찬이 다시 돌아와 습격했습니다. 원소의 군대는 크게 무너져 버렸습니다.
한편 원소는 조금 전에 정찰 군사의 보고를 받았습니다. 국의 장군이 적장을 죽이고 군기를 빼앗은 후 계속 추격하는 중입니다. 마음을 푹 놓은 원소는 전풍과 함께 경옥 군사 수백 명과 활잡이 수십 명을 이끌고 싸움 구경을 하면서 말 위에서 허리를 잡고 통쾌하게 웃으며 떠들어댔습니다. 하하, 바보 같은 공손찬 놈아. 원소의 마음속에는 승리에 대한 확신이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그 확신은 곧 산산조각이 날 것이었습니다. 바로 이때 별안간 앞쪽에서 조운이 돌격해왔습니다. 이에 놀란 활잡이가 활을 쏘려 했지만 벌써 거기까지 달려온 조운이 순식간에 여러 명의 활잡이를 연거푸 찔러 죽이자 나머지는 넋을 잃고 모두 달아나 버렸습니다. 뒤쪽에서는 공손찬의 군대가 물샐 틈도 없이 포위해왔습니다. 전풍은 어찌할 바를 몰랐습니다. 주공, 속히 빈집 담 뒤에 숨으십시오. 원소는 투구를 벗어 땅에 내던지면서 호통을 쳤습니다. 대장부가 싸움터에서 싸우다 죽어야 떳떳하거늘 어찌 담 뒤에 숨어서 살려 하겠느냐. 원소의 말에는 대장부로서의 자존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비록 계교를 써서 기주를 얻었지만 전장에서만큼은 떳떳하게 싸우겠다는 의지였습니다.
원소의 군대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싸우니 조운도 좀처럼 뚫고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이때 마침 원소의 대부대가 달려왔습니다. 안양도 뒤따라 군대를 몰고 와서 양쪽으로 역습을 가했습니다. 형세가 뒤집히자 조운은 공손찬을 호위하면서 적의 포위를 뚫고 다시 다리까지 돌아왔습니다. 조운의 무예는 실로 천하무적이었습니다. 수천 명의 적군 속에서도 자유자재로 종횡무진하며 주인을 보호했습니다. 이때 원소의 대부대가 일제히 덮쳐와서 공손찬의 군사는 수도 없이 강에 떨어져 죽었습니다. 원소가 앞장서서 맹렬히 추격했습니다. 원소의 마음속에는 승리에 대한 확신이 다시 차올랐습니다. 이번에야말로 공손찬을 완전히 끝장낼 수 있다.
그러나 채 오리도 못 갔을 때 별안간 산 뒤에서 고함 소리가 크게 일더니 한때의 군대가 쏜살처럼 돌격해왔습니다. 앞장선 세 사람의 대장은 다름 아닌 유비, 관우, 장비였습니다. 이들은 원래 평원현에 있다가 공손찬과 원소의 싸움 소식을 듣고 즉시 구원하러 온 것입니다. 유비의 마음속에는 공손찬에 대한 의리가 있었습니다. 공손찬이 자신을 평원 현령으로 임명해준 은혜를 잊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세 마리의 말, 세 자루의 창과 칼이 곧장 원소를 겨누며 다가왔습니다. 원소는 크게 놀라서 넋을 잃고 손에 들었던 보검마저 땅에 떨어뜨리고 말머리를 돌려 황급히 도망쳤습니다. 몇몇의 장수들이 가까스로 원소를 구하여 다리 건너까지 돌아갔습니다.
이번 전투를 통해 조운은 공손찬에게 자신의 충성을 완전히 증명했습니다. 공손찬의 마음속에 있던 의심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조운은 위기의 순간에 자신을 구해준 은인이었고 동시에 믿을 만한 장수였습니다. 조운, 오늘 자네 덕분에 목숨을 구했소. 공손찬의 말에는 진심 어린 감사가 담겨 있었습니다. 장군을 모시기로 한 이상 당연한 일입니다. 조운의 대답은 담담했지만 그 속에는 변하지 않을 충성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한편 패배한 원소의 마음속에는 분노와 굴욕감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기주를 얻었다는 기쁨도 잠시, 공손찬에게 이렇게 치욕적인 패배를 당하다니. 더욱이 유비 삼형제의 출현은 예상하지 못한 변수였습니다. 공손찬 놈, 그리고 유비까지. 원소는 이를 갈며 복수를 다짐했습니다. 하지만 당장은 어쩔 도리가 없었습니다. 조운이라는 새로운 별의 탄생. 이 전투를 통해 조운은 삼국시대의 새로운 영웅으로 떠올랐습니다. 그의 무예는 이미 문추와 맞먹을 정도였고 충성심 또한 의심할 여지가 없었습니다. 조운의 마음속에는 확고한 신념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원소 밑에 있을 때는 그의 야망과 이기심을 보며 실망했지만 공손찬에게서는 진정한 의로움을 찾을 수 있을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조운이 진정으로 모실 주인은 따로 있었습니다. 언젠가 유비라는 인물을 만나게 될 것이고 그때 그의 운명은 또 다른 전환점을 맞게 될 것이었습니다.
이 일련의 사건들은 혼란한 시대의 특징을 잘 보여줍니다. 원소는 계략을 써서 기주를 얻었지만 그 과정에서 많은 적을 만들었습니다. 한복과의 신뢰관계를 배신했고 공손찬과의 약속도 저버렸습니다. 반면 유비는 은혜를 잊지 않고 공손찬을 구하러 왔습니다. 조운도 자신의 신념에 따라 원소를 버리고 공손찬을 선택했습니다. 이들의 선택은 단순히 이익을 따진 것이 아니라 의리와 신념에 기반한 것이었습니다.
원소가 기주를 차지함으로써 천하의 세력 균형에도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더 이상 십팔로군이라는 명목상의 연합체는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각자가 자신만의 세력을 키워나가는 시대가 본격적으로 시작된 것입니다. 조조는 양주에서, 원소는 기주에서, 공손찬은 북평에서 각자의 기반을 다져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조운 같은 새로운 영웅들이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조운의 등장은 단순히 한 명의 뛰어난 장수가 나타난 것 이상의 의미가 있었습니다. 그는 앞으로 삼국시대를 대표하는 명장이 될 인물이었고 특히 유비와의 인연은 역사를 바꿀 만한 중요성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직 그 모든 것은 미래의 일이었습니다. 지금 당장은 공손찬 밑에서 자신의 실력을 인정받으며 진정한 주인을 찾아가는 과정에 있을 뿐이었습니다.
이제 천하는 완전히 군웅할거의 시대로 접어들었습니다. 십팔로군이라는 큰 틀은 사라졌지만 그 안에서 만났던 영웅들은 각자의 길을 걸으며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 나가고 있었습니다. 동탁은 여전히 장안에서 황제를 끼고 있었지만 그의 횡포는 더 많은 반발을 불러일으키고 있었습니다. 조조는 자신만의 세력을 키우며 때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원소는 기주를 얻었지만 더 많은 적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유비는 아직 평원현령이라는 작은 자리에 있었지만 관우, 장비와 함께 자신만의 길을 차근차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조운의 등장으로 시작된 이 새로운 장은 앞으로 펼쳐질 삼국시대의 서막이었습니다. 개인의 무력보다는 지략이, 일시적인 승리보다는 지속 가능한 통치력이 중요한 시대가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도 조운 같은 뛰어난 무장들의 역할은 여전히 중요했습니다. 그들의 충성심과 무예가 결국 역사의 흐름을 결정하게 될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조운이라는 새로운 별이 떠오르면서 삼국시대는 한 걸음 더 그 완성형에 가까워지고 있었습니다. 조조, 유비, 손권으로 대표되는 삼국의 정립까지는 아직 많은 시간이 필요했지만 그 기초가 되는 인재들과 세력 기반은 이미 형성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런 고전 속 깊은 이야기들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해서 들려드리는 콘텐츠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소리책과 함께 삼국지를 읽는 시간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